안녕하세요. 자, 저는 그 노랑이 그 언니의 동생인 누렁이에요. 근데 저는 아직 2살이에요. 그리고 제가 오늘은 그 종이에 적힌 한글을 읽고 받아쓰기 시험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종이에 적힌 한글을 먼저 읽어볼게요. 자, 여기 이렇게 종이가 있어요. 한번 읽어볼 건데요. 자,
17세기 어린이 개념. 17세기에 오늘날과 같은 어린이 개념 등장. 배경 집구조 가족 개념 변화 학제 개편 아동문학의 탄생. 배경 중산층 성장 출판업자 등장 패트론 X. 19세기 아동문학 복음주의 한나무어 트리머 팸플릿 셔우드 페어차일드 모험소설 로빈슨 레이드 모방작 어린이에서 소년으로 성결과 남성다움 학교소설 토마스 휴 스쿨데이즈 기독교 신사 남성다움 스포츠맨 판타지 18, 19초 동화 침체기 초자연 이성 비이성 분리 현대 아동문학 제2황금기 판타지 작가 톨킨 롤링 등 청소년 문학 등장. 사실주의적. 드디어 다 읽었어요. 이거 아주 아기들이 하는 거라네요. 이번에는 받아쓰기 시험을 해볼 거예요. 이 조그만 종이에 적어볼 거예요. 시작할게요.
1번. 투자금은 투자자의 상황인 나이, 향후 수입원의 증감 여부, 경제활동 가능 여부, 투자 가능 기간과 비중 등에 따라서 성격이 다릅니다. 투자 성향을 묻는 질문. 딩동!
한번 끝난 애기들이 하는 거예요. 엄청 쉬워요. 양심적으로 이건 다 맞출게요.
3번. 상한가 범위는 어떻게 되나요? 지금은 상한가가 30% 범위인 것이 당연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상한가 범위가 15%에서 30%에 확대되어서
아, 알겠다.
제가 오늘 2살짜리 애기보다 더 애기들이 하는 쉬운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